안녕하십니까. 대양냉동엔지니어링 김인술입니다. 오늘은 냉동기에서 냉동 엔지니어들이 가장 어, 일하시면서 애로사항 부분이 바로 냉동기의 이런 냉매 누설입니다. 냉매 누설. 그래서 냉매 누설은 냉매가 하나도 없이 다 누설됐을 때는 질소를 가압해서 어, 냉매 누설 부위를 찾을 수 있는 비눗물이나 이런 걸 이용해서 찾는 방법이 있고, 또는 소리로 찾는 방법이 있겠지만, 지금 현재 냉매가 사이클 중에 들어가 있다 이럴 때는 냉매 누설 탐지기를 이용하여 누설 부위를 찾고요. 또는 냉매 질소 부분을 가지고 찾기 어려운 부분은 전체 냉매량의 약 십 퍼센트 정도를 냉매를 주입한 후 질소를 가압하여 냉매 누설 탐지기로 누설 부위를 찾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냉매 누설 탐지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냉매 누설 탐지기는 인피콘, 인피콘 여기 보시면 인피콘의 Detect Select, Detect Select. 그래서 아마 이게 고, 중고급 사양에 사용하는 모델이고요. 음, 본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동차 시거잭에서 충전할 수 있는 시거잭 충전기, 우리 이백이십 볼트 아답터에서 연결할 수 있는 충전잭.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유분에 필터가 있습니다. 필터가. 이 필터는 여기 앞에 쪽에 보시면 이 부분을 가지고 끌으시게 되면 이 안에 필터가 있습니다. 필터. 이 부분을 저 지금 새 제품하고 교체를 하셔서 사용을 하시라는 겁니다. 사용을 하셔야 되고, 자, 이 제품은 냉매가 약 일 년에 삼 그램 정도 누설되는 양까지도 잡을 수 있다는 거고요. 자, 보통 일반적으로 켜게 되면, 이렇게 전원을 켜게 되면, 음, 이 제품은 하이로 표시가 되고요. 하이로 표시가 되고 셋업 시간이 됩니다. 셋업을 하는 시간에는 이렇게 보면은 램프들이 계속 움직이죠. 그러다가 셋업이 딱 되면은 램프가 딱 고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 누설 탐지기는 메이커마다 또 틀리지만 어떤 메이커는 띡띡띡 하고 띡 소리가 나는 경우가 있고요. 어떤 제품들은 삐리리 삐리리 하는 이런 틱 음이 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냉매 누설 탐지기는 어, on을 하게 되면 냉매 탐지기 내부에 있는, 자, 지금 자, 이제 셋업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키면 이 본체의 모터가 쉬 돌아가는 소리가 납니다. 그거는 왜 그러냐? 냉매 누설 탐지기는 이 부위에서 공기를 흡입을 해서 이쪽에서 전자식으로 태운답니다. 태워서 성분을 분석해서 냉매라는 부분이 확정이 되면 삐리리 감도에 따라서 울리게 돼 있는데요. 그래서 이 냉매 누설 탐지기를 사용을 할 때 한 곳에서 약 일 초에 이 점 오 센티미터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움직여라는 겁니다. 초당. 자, 그래서 지금, 예, 셋업이 된 상태면 내가 냉매량이 많이 누설됐다 생각하면 회사마다 조금씩은 틀립니다만은 누설량이 많을 때는 하이에다 넣고 그 다음에 이렇게 검지를 하는데, 우리가 냉동 창고나 저온 창고에 가서 작업을 하실 때 지금 뭐 쿨러 이런 부위는 실제 막 성에가 끼었고 물기가 막 녹, 떨어지고 막 그럽니다. 그런데 냉매는 공기보다 무겁기 때문에 알로 갑니다. 그래서 탐지기 부분이 어떻게 가냐 그러면 이렇게 아래 부분으로 가셔야 됩니다. 아래 부분으로. 그죠? 아래 부분으로 가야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너무 가깝게 돼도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래 부분으로 해서 이 흡입구 쪽에 물이나 기름, 먼지 이런 것들이 안 들어가게끔 해야 되는데, 대부분의 지금 엔지니어들이 어떻게 하냐 그러면 이렇게 돼버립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 여기서 누설이 되면은 여기에 기름기, 수분 이것까지 다 빨게 되면 필터도 오염되고 기계가 오염돼서 전부 다 한 번 쓰고 뭐 옐로우 자켓이니 뭐 어디 거 뭐 예를 들어 인피콘 뭐, 어, 씨피에스 여러 좋은 회사들 걸 써가지고도 한 번 써먹고 그 다음에 에라 떠서 안 된다 하는 얘기가 이렇게 돼서 그럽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공기보다 냉매는 무겁기 때문에 알로 가기 때문에 이 감지하는 감지구를 알로 이렇게 쓰게 됩니다. 아래로. 그래서 직접적으로 이렇게 해서 물이 떨어지거나 어, 기름이 떨어지거나 해서 흡입이 안 되게끔 알로에서 순순히 가스만 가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속도냐. 자, 분명히 내가 여기를 갔는데 어떻게 가냐. 여기에서 이렇게 자꾸 쭉 지나가 버립니다. 쭉 지나가서 이렇게 쭉 지나가 버리면 실제 우는 거는 여기서 삐삐삐 운다는 얘기죠. 그러면 우는 거는 여기서 울지만 실제 새는 거는 여기서 샌다는 얘기입니다. 왜냐?
여기에서 내가 감지를 한 공기를 중에 이 감지기가 이 본체에서, 이 본체에서 감지를 해서 태워서 삐리리 감지해서 울려주는 시간이 약 십 초 정도 걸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부위에서 감지를 할 때 약 초당, 초당 삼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일 초면 이 정도 가서 이 정도 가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나 실질적으로는 현장에서 냉동 창고 같은 경우는 온도가 낮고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알, 아래쪽을 향해서 아래쪽을 향해서 이렇게 아래쪽을 향해서 감지를 하시고 여기서 약 오 초에서 십 초 정도 머물고 그 다음에 또 이쪽으로 가서 오 초에서 십 초 정도 머무르고 또 오 초에서 십 초 정도 머무르고, 그래서 냉매를 누설된 부위를 흡입을 해서 이 탐지기가 삐리리 울릴 수 있게 해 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 내가 냉매 누설 탐지가 회사마다 사양이 됩니다. 자, 내가 처음에 밀폐된 공간을 갔는데 가자마자 운다. 그럴 때는 이거를 로우로 한번 설정을 하시면, 자, 로우로 설정이 됐습니다. 그러면 회사 A 회사 같은 경우는 많이 누설될 때는 로우로 감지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로우를 가다마다 막 울겠죠. 그럴 때는 하이로, 하이로 놓고 가면 아주 미세한 누설을 감지, 실제 여기도 울지만 여기에서 샌다는 걸 확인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A 회사 같은 경우는 하이에다 놨는데 삐리리 운다. 그럴 때 로우로 해서 감지하는 부분을 아주 미세한 실제 새는 부위를 감지하라 그럽니다. 그래서 이 냉매 누설 탐지기는 메이커에서 사용 설명서 나온 거를 잘 확인하시고 그렇게 사용을 하셔야 되고, 반드시 사용하고 나서, 사용하고 나서 전원을 끄고 나서 그 다음에 하실 때 이 흡입구, 팁 흡입구 부분이 반드시 이 이물질이나 물이나 기름으로 혼합, 혼입이 안 되게끔 잘 관리를 하시고 주기적으로 필터를 교체를 하셔야 됩니다. 이상으로 냉매 누설 탐지기 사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